계속해서 빌립보서 사 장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전장 시작. 빌립보서 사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특 사랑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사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아멘. 계속해서 로마서 칠 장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로마서에서 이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법, 어, 율법, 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고 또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 이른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 율법이 나쁜 건가? 율법을 없었을 때는, 법이 없었을 때는 죄도 없지 않느냐? 우리 이런 말 쓰지 않습니까? 무법천지.
법이 없으면 죄를 정할 일도 없다. 그렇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예를 들어서 학교에 선생님이 없으면 야간 자습할 때 애들이 선생님이 없으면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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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다가 선생님 오면 비로소 조용해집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없어서 떠들었을 때는 아무도 야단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상태는 무법천지죠. 막 떠드는 겁니다. 어, 죄를 정하는 선생님이 없기 때문에이지만 그 상태는 더 나빠지는 거죠. 죄는 어, 그 율법은 마치 선생님처럼 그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어, 학생들의 소란스러움, 그것이 죄의 결과, 그리고 그것을 악이라고 얘기하죠. 그, 그걸 얘기하면서 그럼 죄는 나쁜 게 아니다. 아, 율법은 나쁜 게 아니다. 율법을 어길 수밖에 없는, 율법을 어기려고 하는 이 관영된 어떤 세력, 그것을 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로마 칠 장에서 아주 어, 지긋하게 율법이 죄가 아니라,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율법은 신령하다라는 말까지 씁니다. The law is spiritual, 영적이다라는 말을 쓰죠. 오늘 어, 바울조차도 율법을 의문에 적힌 법이라는, 조문에 묵은 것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그 옛법 자체를 부인하거나 그것을 폐기한다라는 폐기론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폐기하려고 하면은 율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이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법은 법 자체가 가지고 있는 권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 그 사법기관에서 입법할 때 국회의원들이 막 이렇게 가운 같은 걸 입고 그렇진 않지만 꼭 판사들은, 검사들은 재판을 하면 가운을 입죠. 목사님들이 목회 가운 입는 것처럼, 또 유럽에서는 재판장에 가면 이 뭐, 머리 가발 같은 걸 이렇게 드리워 내려서 따은 머리 같은 걸 하고 어, 재판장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법이 가지고 있는 신령함, 법이 가지고 있는 그 법의 신성함을 어, 높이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만든 국가의 헌법이나 국가의 법도 그 법 질서와 법 체계는 신령하다. 그 the law is spiritual 이란 말은 이 법은 하나님이 지었고 하나님이 제정하셨기 때문에 이 법 자체에는 오류가 없다라는 명확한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리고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하는 이 생명의 성령의 법과 죄와 사망의 법을 오해를 하는 겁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의 법이고, 죄와 사망의 법은 우리를 정죄하는 율법이고, 이런 논리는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율법은 이 the law, 노모스라고 하는 이 모세오경에 들어있는 이 율법은 그 자체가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니라 그 율법을 어기는, 그 율법 소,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의 마음에 자리 잡은 죄의 권세, 죄와 사망의 영향력을 말하는 것이지 율법 자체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없으면 막 떠드는 아이들의 그 상태를 아노미 상태라고 하죠. 무법천지의 그 상태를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딱 들어오면 금방 또 조용해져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보고 너, 너, 너 떠들었지? 그러면 안 떠들었는데요. 안 떠들, 안 떠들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계속 딱 증거를 가지고 딱딱딱딱 집어내는 게 선생님인 것처럼, 그럼 선생님은 엄청 나쁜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 머릿속에 선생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하죠. 우리가 스승이라고 하고 은사라고도 하지만 선생님을 뭐 꼰대라고도 하고, 어, 그 선생, 선생이란 말도 쓰기도 하고, 망봐라 망봐라 그러면서 선생님이 오나 안 오나 똑같은 이치로 경찰이 없으면, 경찰이 없으면 어, 경찰이 없으면 우리를 잡아갈 사람이 없으니까 도로교통을 마구마구 어기지 않습니까? 제일 쉬운 예가 이 도로가 시속 육십 킬로미터 도로라 그러면 어디 앞에서만 섭니까? 카메라 앞에서만 서잖아요. 그러면 카메라가 없는 데는 우리를 정지하지 않기 때문에 카메라가 없으면 우리는 자유롭습니까? 아니잖아요. 이 카메라 자체는 뭐 하려고 지었어요? 속, 과속하지 말라고. 이 도로에서 시속 육십 도로에서 백이십으로 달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걸 규제하기 위한 것이 카메라, 과속 단속 카메라 혹은 과속 방지턱, 저것만 없으면 내가 마음껏 달릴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우리는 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과속을 방지하는 턱이 나쁜 거냐? 아니죠. 카메라가 나쁜 거냐? 아니죠. 그래서 율법은 신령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더 나아가서 그 밑에 보면은, 어, 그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The law is good 이란 말도 씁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어, good 이란 말, 이 아가토스라는 말을 쓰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한 이 율법은 선하다. 이 율법에는 하나의 오류나 잘못됨이 없다. 그러면 뭐가 문제냐? 사도 바울이 그것을 논리적으로 풀어가는 거죠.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기 때문에 율법을 못 지키는 거다. 율법대로 살 수 없는 내 안의, 내 안의 죄, 죄의 세력, 이것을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 저기 깊숙한 곳에 원래 본성은 선을 행하는 것을 원하지만 어, 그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자, 마음에 원하는 것은 잘 하고 싶은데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이, 이것은 뭐냐면 이것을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여기 내 속에 거한다라는 말 썼잖아요. 이 dwell이라는 말을 쓰면서 이 인격적인 표현을 썼어요. 죄가 죄가 있다, 존재한다가 아니라 죄가 거한다. 나와 함께 살면서 누구에게 영향을 주느냐 하면 나에게 영향을 주고 나, 내가 그 세력 아래 사로잡혔다라는 표현까지 씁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 아이크말로티조라고 하는, 아이코말로티라고 하는 이, 이 사로잡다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두 군대가 전쟁했어요. 전쟁에서 한 군대가 이기면, 이기면 전쟁 포로 있죠. 전쟁 포로를 사로잡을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그냥 뭔가를 확 잡는데 그냥 잡으면 안 잡히죠. 마치 유도 선수들이, 유도 선수들이 막 유도 시합을 하면 잡기를 하잖아요. 이 잡기, 또 씨름 선수들이 씨름을 하면 잡기 하는데 이 잡기에서 경기의 승패가 결정되죠. 확 사로잡으면 엎어치기도 하고 매치기도 하고 빗장걸어 뭐 넘, 넘어뜨리기도 하고 하는 것처럼 이 군인이 전쟁에 나가서 완전히 이기면 그 진 전쟁의 포로들을 동이줄로, 동아줄로 이렇게 꽁꽁 매는 것을 사로잡는다. 이 아이크말로티조, 꽁 이렇게 해서 꼼짝 못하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살아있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 상태를 내 안에 있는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거를 해방시키려고, 사냥꾼의 올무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 권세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 권력을 끊으셨지만 내 안에 있는 이 권세는 여전히 내 안에 있는 겁니다. 왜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인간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거부했고, 하나님 두기를 거부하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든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 사로잡히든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사로잡히든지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예수 아닌 다른 것을 믿는 겁니다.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그것을 안 믿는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뭐 예수 안 믿는다고 다 부처님을 믿는다 혹은 뭐 알라 신님을 믿는다 이런 걸 믿는 게 아니라 예수를 안 믿는 그 마음속에는 다른 말로 자기의 자아를 지나치게 의지한다라는 거라든가 자기보다 제일 큰 신은 없죠. 그래서 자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자기라고 하는 신을 믿고 자기의 기억과 경험치와 그리고 자기의 어떤 어, 이 능력과 재력을 믿는 거죠. 자기를 믿는 것도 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믿음, 믿는다라는 말의 의미는 나는 거기에 사로잡혔다라는 거죠. 그 사로잡힌 것의 가장 큰 세력이 뭐냐면 사탄이에요. 죄라는 거죠. 그래서 사탄이 죄의 세력을 어떻게 심어줬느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야, 그 말 듣지 마. 하나님 말씀 듣지 마. 선악과 따먹어봐. 그럼 너는 신이 될 수 있어. 우리는 다각적으로 내 안에 신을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내 안에 신에게 굴복하는 나의 자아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죄라고 얘기합니다. 인간은 창의적으로 어, 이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만들어서 거기에 굴복을 하는 그런 존재, 그것을 죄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망의 몸을 곤고한 사람이다 이로다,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 표현을 썼던 사망의 몸, 곤고한 사람이라 라는 말의 이 바울의 원문의 의미는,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 출신입니다. 길리기아 다소에서는 어떤 처벌을 하냐면은 이 그 사망의 몸이란 말은 그냥 죽는 몸이 아니라 이, 이 사람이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는데 사형을 그냥 사형에 언도하는 제도도 있지만 이 살인자나 흉악범의 경우에는 그가 죽인 시신 있죠. 그가 죽인 시신을 몸에 동동동동 매어서 그 시체와 함께 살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멀쩡한 사람이 등에 시신을 짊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도 어마어마한데 가둬놓고 시신을 동동 이렇게 딱 메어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괴사가 일어납니다. 사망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나 살아있는 내가 죽은 시체를 꽉 매무로 말미암아 함께 썩어서 죽어가는 이런 끔찍한 처벌 방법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이 길리기아 다소에 그게 있어요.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할 때 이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으니까 나는 아닌데 내가 이 그 알, 아이크말로티라고 하는 이 꼭 동여매어 있는 죄의 세력 때문에 나는 계속 썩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속에 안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싶은데 어느덧 정신 차려보면 하게 되는 것. 마치 술에 중독되고 뭐 마약에 중독되고 담배에 중독되는 것처럼 이건 내 마음과 뜻과 의지와 상관없이 정신 차려보면 가 있는 그런 상태를 두고 말하는 것이죠. 누가 나를 건져내라. 사도 바울은 그 인간의 절망의 상태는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공중권세에 잡은 모든 권세는 이겼지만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권세, 그 권세를 이기는 힘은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그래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법의 체계가 풀려진다, 끊어진다. 구원이란 말은 이 끊어놓아 자유롭게 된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 두 법이 이제 갈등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갈등하고 있을 때 생명의 성령의 법, 그 법을 이제 내일 로마서 팔 장에서 계속 풀어가고 있는 겁니다. 내일과 주일 이틀 보내는 동안 여러분 시간 나면 로마서 팔 장을 읽으면서 우리 암송도 하지 않았습니까? 또 삼 단계 끝나면 이번에는 로마서 팔 장을 가지고 한 달 동안 또 암송을 해볼 만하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 팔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어, 한번 주말을 묵상하고 또 읽고 암송하고 암송을 복원하면서 보내기를 원하는데, 이전에는 죄가 나를 꽉꽉 동여매서 사망에 이르겠다면 이제는 이 생명의 성령의 법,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 안에서 나를 꽁꽁 동여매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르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참 선하게 지음받았고 율법의 신령함으로 따라 살도록 만들어졌지만 그 선악과 하나 먹지 말란 말도 순종하기 어려운 죄의 세력에 우리의 모든 주권을 내어 던져버린 참 가엾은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마음으로는 주님 말씀대로 살고 그 율법의 선함을 따라 살기를 원하지만 우리 몸이 그것을 따라 살지 못하는 세상의 이 세력에 꽉 매여 있고 포로된 자처럼 죄의 세력에 잡혀 있습니다. 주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내 팔로 순종할 수 없었던 이 법에 굴복하지 않던 불순종의 이 거역하는 마음을 끊어주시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전에는 할 수 없었던 것이 이제는 할 수 있게, 주의 말씀으로 살 수 있게 저희를 붙들어 주실 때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 주님께서 승리하셨으니 우리도 이제 이 사슬을 끊고 죄에 대해서 이기며 의에 대해서 다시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준 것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회가 있고 오늘 저녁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마지막 결론 부분 전체를 종합할 텐데 혹시 어, 집에 책 어디 있는지 모르시겠거든 찾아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가지고 오시면 끝나고 난 후에 뭐 저만 사인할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이렇게 롤링페이퍼 하듯이 서로 책에 인사도 나누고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을 이렇게 쭉 돌이켜보면서 책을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저녁 시간 끝나면 저는 주일 마치고 한 이 주간의 다른 사역의 일정들을 갖게 될 텐데 그걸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저녁 때도 많이 관심 갖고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 나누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기도 덕분에 기도로 인해서 어제 저녁에 집회는 잘 마치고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저녁에도 그렇게 기도하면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